안녕하세요. 월요일장 마감됐습니다. 자, 미국 시장 상승이 나와서 갭상승이 나왔는데요. 갭상승 나오고 음봉으로 전환됐습니다. 오늘 시장이 사실 어제보다 더 안 좋은 시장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갭상승 나와서 음봉이기 때문에 갭 들어오는 자리부터 하루 종일 질금질금 뺀 거예요. 기관은 사주는 척하다가 매도 쳤고, 외국인은 끝까지 매도 쳤고, 결과적으로 오늘 개인만 다 받아주고, 자, 이십이 평 아래서 역시나 힘이 없고요. 저점을 이탈하는 여부, 저점 자리도 중요하지만 삼천이백이 가격 저항선이기 때문에 삼천이백 이탈하느냐 못하느냐 요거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리에서 세워주는지 여부 굉장히 중요하고, 오늘 밤 미국 시장이 상승이 나와도 우리 시장은 내일도, 내일도 역시나 뭐 그다지 재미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 나와봤자 몸통 옆에서 하루 세워놓는 것뿐이 안 되는 거예요. 상승 나와봤자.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내일도 재미없다. 뭔가 외국인이나 기관 수급이 들어와줘야 돼요. 오전부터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고 외국인도 매수가 들어오고, 우리가 포착되는 종목들 딱딱 보면 아마 외국인 매수가 어느 정도 들어와 있고, 종가 끝나고 보니까 기관 매수도 들어와 있고, 이렇게 돼야지 이십이 평까지 뭐 이격 줄이는 모습이 나올 수 있지, 지금 외국인 기관 이렇게 매도 나오는 상황에서는 수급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종목이 가도 약합니다. 그 점들 염두에 두시고요. 자, 어쨌든 저점 지켜주는지 여부 중요한 자리에 있고, 어, 이십이 평 아래서 다음 달까지 네, 힘을 못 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름 휴가 다녀오실 분들은 지금 이럴 때 종목 없으시면 편하게 여름 휴가 다녀오시고 이러시면 될 것 같네요. 그죠? 어쨌든 시장은, 어, 다음 달까지 재미는 없겠다. 이렇게 뭔가 지금 시장이 확 뭔가 그런 있어야 되는데 그럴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좀 어렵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오늘 우리가 매매한 종목을 좀 볼 텐데요. 자, 먼저 지금 뭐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오전에 삼성물산을 우리가 고점에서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고점 먹어가는 자리 시초가하고 고점 먹어가는 자리 우리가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이때 당시에 지수가 막 쏟아져 내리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수의 영향을 받는 종목이다 보니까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어, 매수를 보류를 했었는데, 오늘 뭐 결과적으로 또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는 호가가 좀 두둑하게 물량이 바뀌어 있기 때문에 사실, 어, 뭐 억 단위, 오천 단위 이렇게 주문 넣으시는 분들한테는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는 좋은 주식이에요. 그죠? 내가 뭐 한 호가에 박혀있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억 단위 물량은 여기에서 충분히 소화를 가능하게 해줄 수 있는 거죠. 요런 주식들, 요런 주식들을 움직일 때 억 단위 배팅이 들어간다면 하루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수익 만드는 구간이 요런 구간이에요.
이런 구간이 억단위 배팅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구간이죠. 그래서 배팅 해놓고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수익 챙기고 나오는 거죠. 자, 오늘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와 줬습니다. 오늘 같은 장에 삼성물산이 이제 뭐 다시 올라앉는 모습이기 때문에 네, 뭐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쌍바닥 만들고 올라앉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전고점 부근 보러 갈 확률은 높고요. 그래서 타점으로 본다면 역시나 시가 회복하는 자리, 그리고 시가 위에 고점 먹어가는 자리가 매수 관점으로는 역시나 똑같이 좋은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가장 먼저 매매했던 게 위메이드였죠. 위메이드를 매수를 했는데, 자, 시가 이탈했다가 회복해주는 자리에서 우리가 위메이드를 매수를 했었습니다. 상승이 나왔지만 어, 시장 영향이라고 하면은 너무 핑계 같나요? 네, 이렇게 지금 차트 만들어 놓고 오늘 갭상승 나온 자리에서 어제까지 이 모양이었기 때문에 갭상승 나오면 오늘 디데 아닌가요? 그죠? 최소한 어디까지? 앞전고점 육만 오천 원까지는 좀 움직임이 나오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못 가졌어요. 힘이 없으니까. 외국기관 매도가 나오고 지수가 흘러내리다 보니까 힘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어쨌든 여기에서 양봉 만드는 구간에서, 어, 수익 구간으로 매수해서 매수하고 수익 구간으로 가져갈 수 있었다. 그죠? 최종적으로 이십이 평 이탈하는 데서는 전체 청산하고 빠져나오는 거고요. 여기에서 이익 구간으로 가져갔다면 가격 저항선이 그래도 우리가 올라가면서 육만 이천 원은 사실 뭐 가격 저항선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육만 삼천 원 가격 저항선 위에서는 어, 좀 챙기자, 이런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저항선 돌파하는 자리에서는 절반이 아니면은 최소한 뭐 삼십 퍼센트씩이라도 가격 저항선 위에서는 이익 실현을 좀 해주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다. 지금은 시장이 어, 힘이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줄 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전략이 간다. 시장이 힘이 있다면은 줄 때 먹는 게 아니라 추세 꺾이지 않으면 가져가야죠. 그죠? 최소한 가격 저항선은 세 개 정도는 움직임이 나오면 내가 팔겠다. 뭐 이 정도는 가져갈 수 있는데 오늘 움직임이 거-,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매매했던 게 음, 종목이 안 보이네요. 아, 위지윅스튜디오 여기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매매했던 게 위지윅 스튜디오였죠. 이 종목은 점심시간 지나면서, 어, 매수 관점으로 들어왔는데요. 자, 아침에 갭상승 나왔다가 음봉으로 전환됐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시가 회복할 때 여기에서 시가 먹어가는 자리 전부터도 신호가 나왔는데 얘는 그럼 그때 왜 안 받느냐? 그때 안 본 이유는 일봉에서 설명이 가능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일봉 상태에서 어, 오일선과 아랫꼬리가 수렴이 나오질 않았었어요. 오일선이 이쯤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하게 수렴이 나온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때는 안 봤죠. 그래서 뭔가 이거 갖고 좀 수렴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완전하게 오일선 터치를 하고 올라오면서 시가를 회복하는 자리가 오후 시간이었어요. 바로 이 자리였죠. 완전하게 찍어 놓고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어, 매수 관점으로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보시면은 수렴이 잘 나와 있는 상태에서 시가를 회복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했지만 수익 구간으로는 뭐 짧게 가져갔다면 수익 구간으로는 충분했습니다. 뭐 나쁘지는 않았는데 어, 너무 뭐 또 움직임이 지저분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중간에 뭐 이미 빠르게 수익 실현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후에 이십이 평 이탈 나오는 자리에서 전체 청산하고 빠져나오면서 오늘 매수는 요렇게 두 번의 매수로, 어, 마감을 했고요. 자, 아침에 뭐 카카오 게임즈 이런 건 좀 못 들어간 거 아깝고, 어, 개인적으로 좀 고려아연이 좀 아까웠습니다, 오늘. 자, 고려아연이 고점 돌파 자리이기 때문에 시가 돌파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안 하더라도 고점 돌파 자리, 이 자리였죠. 이 자리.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 구간으로 가져갔다면은 좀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오늘 매매하면서 가장 아쉬운 종목은 고려아연이었습니다. 다른 종목들은 뭐 띵동띵동 신호 나오고 하지만 그냥 제 눈에는 쓰레기 같았어요, 오늘은. 그래서 크게 의미가 없었는데 오늘 매매에 있어서 어, 복귀를 하자면은 가장 아쉬운 종목이고, 어, 매매를 했으면은 수익을 좀 가져갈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얼마나 매수하고 우리가 이십이 평 이탈 나오기 전까지 여기에서 디씨가 나왔기 때문에 얼마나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까? 이 구간을 우리가 먹을 수 있었는데 이 부분이 아쉽습니다. 이 부분은 금요일날 제가 티비 방송에서, 어, 요런 자리가 고점 돌파 자리다. 또 소개로 한번 종목을 집어넣도록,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 매매가 됐고요. 중요한 거는, 어, 지수가 내일 저점 지켜주는지 여부 굉장히 중요하다. 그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그러다 보니까 종가 매수가 없죠. 지금 오늘도 두 종목 어제 뭐 위태위태하다는 거 청산이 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어, 남아있는 종목 클래시스는 오늘 반등이 나왔죠. 장중에도 좀 움직임이 있었고 삼 분봉에서 우리가, 어, 매수 타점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자리가 고점 돌파하는 자리였어요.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수 움직임이 너무 아니다 보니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못 잡았으면은 결과적으로 또 위에 고점 돌파하거나 수렴 자리에서 지켜주는 자리, 그리고 다음 호가 먹어가는 자리, 이런 자리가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런 자리에서 들어갔으면은 뭐 수익 구간으로는 크게 없습니다. 네, 그래서 크게 재미도 없는 구간이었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어, 말씀을 안 드렸었고, 어쨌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클래시스 종목의, 종목이 오늘 일단 시장이 하락하는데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현재 누적 수익 삼십삼 점 구칠 퍼센트고요. 씨에스윈드도 오늘 갭 들어놓고 하루 쉬어가는 모습이고요. 오늘도 기관에서 강력하게 수급이 들어와줬습니다. 연기금 지금 최근 들어서 꾸준하게 수급 들어오고 있죠. 일단 오일선을 기다리는 모습이니까 오늘 만들었던 저점만 이탈한다면 저점 고점 높이면서 어, 오일선에서 우상향하는 모습 가능성이 있고요. 자, 아미코젠은 내일 시가가 갭상승이 좀 나와줘서 오일선을 회복해주는 모습이라면 다시 갈 수 있겠고, 일단 이십이 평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수렴이 나왔다가 언제든지 방향 정하면 어, 나쁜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오늘 뭐 봉의 색깔 그다지 의미 없습니다. 저점 고점 높여놨기 때문에 네, 오일선 추세 만들 가능성이 높고, 한미반도체는요. 동화기업은 내일 시초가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청산 가능성이 있습니다. 역시나 내려왔기 때문에 내일은 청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동화기업은 어, 잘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청산 가능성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잘 보시고요. 자, 오늘 밤 뭐 미국 시장 들어도 우리는 내일 큰 의미는 없다. 그러면은 장중에 어, 내일도 기관 외국인 수급 들어오는지 수급 체크부터 하면서 어, 매수 종목, 신호 나오는 종목들 어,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뭐 미국 시장 든다고 해도 갭상승 나와서 서 있는 정도가 우리한테는 가장 좋은 모습이 될 것 같겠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내일 또 한 번 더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시장이 재미없으니까 제가 유튜브도 찍어서 이렇게 올리는 거 보면 내용도 좀 그래요. 뭔가 뭐 먹어간 게 있어야 이렇게 유튜브도 올리고 그러는데 뭐 그런 게 좀 미미하다 보니까 음, 요즘에 또 유튜브 시청률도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이 경-, 결과적으로 시장 분위기 반영이에요. 이럴 때 그냥 매매 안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이 가장 현명하신 분들이에요. 안 좋은 시장에서 꾸역꾸역 마우스 잡고 벌 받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시장 안 좋을 때는 어, 바람 쐬러 나가시고 그냥 산책도 하시고 이러시는 게, 안 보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어요. 또 시장에 참여하셨다면 좀, 어, 적극적으로 매매하기보다는 소극적으로 이렇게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 시장에 참여하고 안 하고가 왜 제가 안 좋을 때는 좀 피해 계셔라, 안 보는 게 좋다 말씀드리냐면요. 참여를 하고 계시면은 나도 모르게 어딘가에 엮여서 손이 들어가요. 그리고 손실 보고 나옵니다. 에이, 안 할 걸. 이미 늦었잖아요. 까먹고 또 그런 후회하고, 내일도 시장 역시나 시장 분위기는 안 좋지만 또 참여하고 있으면 또 어딘가에 들어가서 질금질금 까먹고 나오는 게, 어, 보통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 평균 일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매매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안 보면은 돈 벌고 마음 편하고 그냥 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좀 피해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럴 때 가벼운 어디 가까운 쪽으로도 휴가도 다녀오시고 뭐 이러는 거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시장 안 좋을 때 쉬고 시장 좋을 때 또 열심히 하시면 되겠죠. 자, 내일 목요일이네요. 또 위클리도 옵션 만기가 되겠고요. 자, 뭐 시장 분위기는 그렇지만 우리까지 뭐 기분이 다운될 필요는 없습니다. 또 내일 내일 시장은 어떻게 될지 가봐야지 아는 거고, 예측은 할 수 있지만 내일 가봐야지 정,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내일은 또 내일 움직임대로 좋은 종목 있으면 매매해서 일당벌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